달성군은 작년 10월 송해공원을 관광지로 조성하기 위한 첫걸음으로 원로 방송인이자 달성군 명예군민인 송해 씨와 소장물품 기증을 위한 업무 협약을 맺었습니다. 업무 협약에는 달성군이 역점을 두고 추진하는 가칭 코미디 박물관 건립을 위해 송해 씨의 소장물품을 단계별로 대구로 옮기는 내용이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협약 후 8개월여 만에 송해 씨가 사용했던 옷과 신발을 비롯해 각종 상패, 악기, 앨범 등 소장물품 90여 점이 달성군에 도착했습니다. 물품은 현재 옛 화원면허시험장 3층에 보관돼 있습니다. 물품 관리는 달성군의 화석을 기증하고 건물을 관리하는 김명곤 씨와 달성군 정책사업가가 공동으로 맡기로 했습니다.
제가 이거 관리하고 있는 곳에 한 2주 전에 송해 선생의 물건이 일부가 들어왔습니다. 근데 이 물건이 조금 더 오게 되면은 곧 전시를 할 예정인데 그 전에 그동안 제가 물건을 잘 관리를 하겠습니다.
달성군은 송해 씨의 소장물품 전시를 위해 최근 화원면허시험장 3층에 대한 리모델링을 마쳤고 물품을 전시할 진열장을 준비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또 이달 하순 추진위원들이 서울에서 만나서 추가 확보가 가능한 물품을 조율할 계획입니다.
그 화원 면허 시험장 부지가 굉장히 넓어요. 건물이 1, 2, 3층 활용한 면적이 많기 때문에 그 내려오는 물량에 따라 가지고 그 보관을 해가지고 가전시를 하고, 그다음 건물이 이제 준공될 시점에는 그 전체 받은 부분을 그 전체 그럴 생각입니다.
달성군은 학생들의 방학이 시작되는 7월 말 이전까지는 전시 준비를 마치고 송해 씨의 소장 물품을 공개한다는 계획입니다. 티브로드 뉴스 이진원입니다.